몰리건. 멀리건은 골프 용어로 플레이어가 처음 샷이 좋지 않았을 때 그 샷을 무효로 하고 다시 한번 샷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비공식적인 규칙을 말합니다. 몰리건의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버나드 멀리건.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는 1920년대와 1930년대에 활동했던 캐나다 출신의 골퍼 데이비드 버나드 몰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친구들과 골프를 칠 때 첫 번째 티샷이 좋지 않으면 리플레이를 요청했고 그의 친구들은 이를 몰리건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뉴욕에서 활동했던 존 A. 몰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골프 경기 중 첫 티샷이 좋지 않았을 때 재차샷을 요청했고 이를 몰리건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설입니다. 호텔 몰리건. 멀리건 호텔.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이야기는 호텔 몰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호텔의 주인은 골프를 즐겼으며 호텔 손님들에게 첫 샷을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몰리건이라는 용어가 유래되었다는 설입니다. 이처럼 몰리건의 유래는 명확하게 확정된 바는 없지만 다양한 설을 통해 그 기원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몰리건이 오늘날 골프에서 비공식적인 규칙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